투자의 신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매매법은 투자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죠. 바로 추세선을 기본으로 한 매매법인데요. 부의 원칙의 저자이자 월스트리트에서 투자의 신이라 불리는 전설적인 트레이더 래리 하이트의 투자 매매법입니다. 오늘은 아주 간단하면서 아주 높은 승률을 기록한 이 매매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이 매매법에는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횡보 구간을 잡지 못한다는 것인데요. 그 부분까지 해결하기 위해서 총 두 가지 지표를 활용해서 무려 일주일 만에 수익률 칠백 퍼센트를 기록한 이 매매법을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도록 좋은 정보와 자료를 가져왔으니까요. 십억 부자, 백억 부자가 되고 싶은 당신, 오늘 영상은 끝까지 집중해 주셔야겠어요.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전부 다 체크하신 이후에 영상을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코인 투자를 도와 여러분들을 왕으로 만들어주는 남자 킹메이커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베스트셀러로 알려진 부의 원칙의 저자 래리 하이트의 추세 추종 투자 전략의 가장 중요한 추세선을 기반으로 한 투자 노하우를 알려드릴 겁니다. 오늘의 지표도 역시나 트레이딩 뷰를 검색해서 클릭해줍니다. 마켓에서 사용할 crypto는 바로 비트코인인데요. 가장 승률이 높다는 오 분봉으로 차트를 변경해 주시고요. 비트코인을 선택한 이유는 요즘 변동성이 높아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비트코인을 선택해 보았습니다. 똑같이 지표를 눌러서 지표창을 켜주고요. 여기에 트렌드 라인을 검색해 줍니다. 그럼 제일 위에 뜨는 Trend Line with Break를 클릭해 줍니다. 자, 클릭하시게 되면 이런 표시가 뜰 텐데요. 여기서 설정을 아주 간단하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인풋은 완벽하기 때문에 건드릴 필요가 없고 모습으로 가서 어퍼와 로어를 제거해 줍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게 되는데요. 이것을 없애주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보기 좀 더 편하게 헷갈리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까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은 그냥 추가해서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 지표의 활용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이 B라고 나와 있는 신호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시게 되는 거고요. 이 신호는 추세선에 맞춰서 에이아이가 그려주는 지표이기 때문에 이 구간을 넘어서 돌파 혹은 이탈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나와 있는 구간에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게 되었을 경우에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러면 여러분들에게도 오늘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 아주 간단한 투자 전략을 확인하러 가 보시죠. 자, 현재 보이는 것처럼 상승 추세의 캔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에이아이가 그려준 이 선을 보며 추세선을 돌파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여기서 여러분들은 진입을 하게 됐을 겁니다. 바로 매수 포지션을 진입을 해주고요. 손절가는 이전 캔들, 그리고 수익 구간은 두 배 정도의 길이로 가져갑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이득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보이는 대로 이 점 오 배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추세선이라는 건 이렇게 변동성을 가져가기 때문에 이렇게 익절 구간을 정확히 정해두고 나서 반 또는 완전 익절 후에 재진입 타이밍을 들어가거나 혹은 재진입 타이밍이 나오지 않을 경우에 관망하는 자세와 과감하게 포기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 추세가 더 이어지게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이 좀 더 지난 후에 상승 추세가 마감이 되는 듯 했지만 한 번 더 매수 신호가 나와주면서 다시 한 번 더 buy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포지션을 진입을 할 건데요. 이번에도 동일하게 매수 포지션을 진입해주면서 이전 캔들의 저점과 이 점 오 배 수익 구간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번에 이렇게 수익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번에도 이렇게 이 점 오 배의 길이 정도의 수익 구간이 나와주면서 우리는 추세가 다시 변동성을 가져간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반대 상황인 하락 포지션에서는 어떻게 진입이 나오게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는 것처럼 추세선에 맞닿고 나서 하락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는 이번 구간을 통해서 추세 이탈 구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돌파 구간을 나타내면서 상승 추세였지만 이번엔 추세 이탈로 인해서 하락 추세가 잡힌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우리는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숏 포지션을 진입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스탑 로스 구간은 바로 옆에 있었던 고점 구간으로 잡아주시고요. 수익률 구간은 이 점 오 배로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도 우리는 수익을 볼 수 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정확하게 이 점 오 배 길이 이상의 캔들의 저항이 나와주면서 다시 한 번 더 추세 변동 구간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은 이 점 오 배 길이를 가져가는 수익률 구간을 무려 세 번이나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도 정확하게 캔들 길이 이 점 오 배의 저항이 나와주면서 다시 한 번 더 추세 변동 구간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buy 신호가 나와주면서 우리는 여기서 진입을 하게 되겠습니다. 똑같이 손절 구간은 전고점에 맞춰주고요. 수익률은 이 점 오 배 정도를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의 연속으로 수익률 구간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 지표에는 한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언제나 수익을 볼 것 같지만 이런 횡보 구간들이 큰 문제가 되게 되는데요. 상승과 하락 신호가 굉장히 짧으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게 되었을 때 수수료도 못 챙기는 구간이 나오게 됩니다. 보통 우리는 이런 구간에서 시드의 큰 손해를 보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구간을 헤쳐나갈 방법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 에덴콘체른에서 개발한 지표로 좀 더 자세하고 정확하게 여러분들의 투자를 도와드릴 수 있도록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저 또한 여러분들에게 구독으로 먹고 살고 있기 때문에 구독을 눌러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지표를 받아가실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렇게 영상을 보고 나서 고정 댓글로 카카오톡 링크가 적혀 있는데요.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화면이 나오게 되면서 카카오톡 채널 추가를 하시고 성함과 전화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지표를 받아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신청을 완료하시고 댓글에 구독 완료 또는 카톡 완료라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 지표와 오늘 영상에서 설명드린 지표를 같이 활용하면 아주 좋은 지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서 큰 수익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표를 활용하여 매매를 반복하다 보면 매매에 재미가 붙어서 더 많은 공부를 하시고 싶으실 텐데요. 그럴 때는 정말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는 분들이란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렇게 강의 자료를 준비해 놓은 것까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편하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언제나 소통방은 열려 있으니까 다양한 소식과 정보를 받아보시면서 수익을 내고 재밌는 투자 생활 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킹메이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